자, 그럼 저, 어, 여기 우리 하얀 마스크 총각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이거 바지가 너무 짧으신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빤스인데 이거 어떻게 튀기란 얘기죠, 이거? 어? 어, 이거 튀기면 밑에 우리 어머님들 다 쓰러질 것 같은데 이거 튀겨도 괜찮은 건가? 아우, 바지 너무 짧은데. 자, 우리 그럼 출발할게요. 좋은 시간들 함께 하시고요. 자, 그럼 편안한 시간들 함께 하세요. 또 우리 새로 올라오신 분들 계시니까 또 한 분 한 분 만나드리도록 해야죠. 아, 나 여기 또 얘네 형광색 얘네 또 이상하네. 아, 나 진짜. 아니, 어떻게 한 타임에 이렇게 꼭 하나씩 이렇게 올라올까? 이렇게 한 타임에 이렇게 하나씩 또. 참 희한해, 참 진짜. 야, 너 일로 와. 이 와사비랑 쌈장 같은 게 이것들이 아주 그냥 어? 어, 저 좀 지랄 맞게 타지 말고 좀 이쁘게 좀 타. 옆에 그 검정색 오빠 놀래겠어, 놀래겠어, 야. 어? 거기 우리 총각 옆에 그 아가씨랑 같이 탄 거예요? 옆에 그 머리 안 감으신 분이랑? 아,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 머리 안 감은 사람? 아, 얼굴 되게 이쁘게 생겼는데 머리를 안 감았네, 짜증나게. 어? 어, 바지도 어디 할머니 것들 입고 와갖고 참 진짜 미치겠다 진짜. 어, 이러니까 옆에 총각이 모르는 척하죠. 이러니까 이러니까. 자, 그리고 우리 섹시한 우리 총각 만나. 아우, 야, 이 바지 진짜 너무 짧고, 야, 이거 어떻게, 야, 이 정도면 이거 빤스 아니야, 이거. <laughs> 저 봐봐요, 저 밑에 어머님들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이거 계속 튀겨야 되겠네, 이거, 이거 그냥. 뭐, 난 몰라, 이제 뭐 둘이 알아서 하겠지, 뭐. 어, 옆에 우리, 우리 안경 쓴 사장님? 예, 그 가방만 그만 챙기시고 옆에 그 언니도 좀 챙겨주셔야 되지 않을까? 아, 그, 그 배에 있는 그 전대는 이렇게 잘 챙기시면서 옆에 언니를 이렇게 안 챙겨주세요. 어, 진짜 너무하셨어, 진짜. 그 손으로 한 번만 이렇게 안아주시면 돼요. 아이, 그래. 아, 이렇게 힘든 것도 아닌데. 아, 아, 좀 안아주시면 되는데, 안 힘든데. 혹시 거기 부부 사이예요? 그러면 커플이 아니에요? 커플이 아니에요? 그럼 무슨 사이인데요? 친구? 오빠 동생. 아니, 원래 그렇게 시작하는 거 아닌가? 원래 오빠가 와- 어, 남편 되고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아, 그죠? 아, 그래. 원래 그런 거라니까. 그 왜 설마 두 분 다 애인이 있어요? 둘 다 없어요? 아, 그러면 이러면 됐잖아요. 아, 이러면 만나도 돼요. 자, 우리 여기 우리 형광색이랑 우리 여기 니네 좀 잠깐만 진정 좀 해. 어? 알았지? 여기 여기 옆에 여기 공부 잘하게 생긴 여기 언니들도 있잖아. 이 언니들도 좀 만나줘야지. 어? 야, 주말이라고 휴일이라고 오래간만에 도서관 안 가고 여기 와서 놀이기구 타고 있는데요. 뭐 이 언니들도 좀 튀겨주고 좀 그래야지. 어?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자, 우리 문 옆에 우리 여기 하얀 모자 쓰신 분들. 와, 진짜 이 아가씨는 그냥 이쑤시개네, 이쑤시개. 야, 이 깜짝 놀래. 저기, 저기 안녕하세요. 아니, 무슨 사람이 이렇게 말랐어요. 아우, 나 깜짝이야. 무슨 뼈다귀만 있는 줄 알았네. 아니, 뭐 이렇게 말랐어요. 좀 밥 좀 먹지.
어, 예, 학생이에요 혹시? 학생? 그러면 성인이야? 몇 살? 몇 살? 손가락 몇 살? 뭐라고? 다시요. 수, 아, 스물네 살. 아니, 좀 밥 좀 먹어요. 아니, 진짜 아무리 맞는 것도 좋기는 한데, 야, 이건 인간적으로 너무 말랐다, 야. 어, 야, 어디 한 군데 부러지기는 게, 이, 부러질 것 같아, 진짜. 부러질 것 같아, 아가씨. 아우, 세상에, 저 키도 큰 거 봐. 아주 그냥. 그냥 서 있으니까 그냥 전봇대 같네. 전봇, 야, 뒤에 너 뭐야? 너 저리 안 가? 야, 걔 부러져, 걔 부러져. 만지지 마. 그 허리도 얇은데 그걸 만지고 있어. 자, 우리 여기 우리 보라색 아가씨랑 우리 요쪽도 요렇게 살짝 어, 만났어. 아, 얜 또 뭐야? 아, 나 또 여기 이상한 애 하나 있네. 나 미치겠네 진짜. 야, 남학생이 이러면 어떻게 남학생이 창피하게 이게 뭐야 이게? 어? 어, 남자가 이렇게 힘이 없으면 어떻게 여자를 둘씩이나 데리고 탔는데 둘 중에 하나는 챙겨야지. 어? 이리 와. 야, 좀 그 보라색 좀 챙겨서 데리고 와. 야, 너도 빨리 올라, 아, 빨리 올라와야지. 거기 왜 이상한 걸 하고 있어? 자, 우리 여기 우리 아가씨들도 만나서 반가워요. 여기 아가씨 네 분이 일행인가요? 이렇게 네 분이? 아니, 얼굴도 다들 이쁘장하게 생겼구만. 아니, 왜 남친 없이 이러고 돌아다녀요? 휴일인데. 혹시 네 분 중에 남자친구 있는 사람? 잘못했어요. 네, 질문 바꿀게요. 넘어갈게요. 수고하세요. 어? 야, 설마 네 명 다 없을 줄이야. 야, 진짜. 야, 이 아가씨들 정말 최악이잖아. 아니, 도대체. 어, 다들 이쁘장하게 생겼구만. 왜 남친이 왜 없는 거야 도대체. 나 이해를 못하겠네. 이 아가씨가 티셔츠를 이렇게 짧은 거 입을 거면 아래를 정리를 하고 입어야지. 그냥 깜짝 놀랐네. 배에 슬라임 있는 줄 알았네 그냥. 어? 놀랬잖아요 아가씨. 그 배에 그 슬라임 정체가 뭐야 도대체. 어? 자, 여기도 넘어갈게요. 우리 여기 총각, 어? 아, 맞아. 아, 여기 우리 반바지 총각이 남는 총각이었지. 여기 여자친구 있어요? 어, 없어? 에이, 잘됐다. 잠깐만 기다려봐. 혹시 총각 슬라임 좋아해? 슬라임? 슬라임, 슬라임. 아, 안 좋아해? 아, 야, 좋아해야지 왜? <laughs> 선택의 권한이 없단 말이야. 잠깐만 기다려봐요. 아, 빨리 소개시켜줘야지. 자, 난 남자친구가 필요한 아가씨들 떨어지세요. 뿅. 자, 다시 한번 남자친구가 필요한 아가씨 떨어지세요. 야, 남학생. 야, 아, 나 이 도토리 같은 게 이리 와. 야, 너 때문에 여기 형 놀랬잖아. 너 때문에 여기. 야, 네가 글로 가면 어떻게? 야, 그 형 어떡하라고? 우리 형, 그 옆에 앞에 있는 그 여학생 좀 한 번만 잡아줘요. 그 동생 같은 애들. 어? 어차피 이 도토리 얘 지금 혼자 여기서 신났으니까 얘 그냥 여기다 냅두고. 아, 진짜 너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 도토리 얘 어떡하냐, 야, 얘. 어? 빨리 일로 뛰어와요. 아니, 여기 아가씨들 떨어뜨려야 되는데 기다려봐요. 자, 다시 우리 남자친구 필요한 아가씨 떨어지세요. 뿅. 그렇지. 어, 슬라임 언니 나온다. 어, 나온다, 나온다. 그렇지, 나왔다, 나왔다. 빨리 이리 와요. 야, 지금 아니면 기, 야, 지금 그거 가릴 때야. 지금 슬라임 가릴 때야 지금 뭐. 어, 옆에 지금 저기 남자친구 소개시켜준다니까 진짜 그냥.
자, 빨리빨리들 원위치들 하세요. 또 우리 두 바퀴 더 돌아가야 되니까. 아, 사람만 안 많으면 좀 더 오래 가면 좋겠는데. 여기 우리 검은색 아가씨 몇 살이에요? 손가락으로 몇 살? 어, 몇 살? 손가락. 우리 검은색. 스무 살? 아, 여기 스무 살이야? 아, 잘 돼. 아, 여기 반바지 오빠 되게 섹시한데, 어, 아깝다. 자, 림들 내세요. 우리 슬슬 또 정리해야죠. 자, 그럼 호흡들 잡으세요. 우리 또 이제 슬슬 마무리 또 정리해야 되니까. 우리 또 반대쪽에, 아, 나 진짜 저 쌈장이랑 와사비 진짜 얘네 미치겠네, 진짜. 야, 좀 진정 좀 해. 야, 옆에 그 언니 놀래잖아, 놀래잖아. 그 옆에 총각 뭘 그렇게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어요. 이 큰일 날라고 이 사람이 진짜. 그 뭐 어딜 쳐다봐요. 뭐 애들 둘이 이러고 잘 놀고 있는데. 어? 아, 진짜 정말 얘네 내, 내 딸이었으면 진짜 뒤졌다, 진짜 아주 그냥. 어? 내 진짜 남의 집 귀한 딸이라 내가 뭐라 말은 못하겠고 진짜 내가. 아, 야, 그 오빠한테 가지마. 야, 니네 그 오빠한테 가면, 아, 안 돼, 안 돼, 가지마. 야, 가지마. 니네 글로 가면 안 돼. 어, 야, 그 오빠 지금, 야, 부담스러워 하잖아, 니네. 어? 이것들을 그냥, 야, 갑자기 와사비 쟤 왜 저래? 얘 슈퍼맨 됐잖아. 얘 슈퍼맨 됐잖아. 얘 좀 놔줘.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도대체 이게. 아, 누가 저 바지 좀 진짜 도구에서 빼줬으면 좋겠네. 진짜 짜증나 죽겠네, 진짜 그냥. 어? 자, 우리 이제 마지막이니까 우리 여기, 어, 요 가운데 있는 와사비 신경 쓰지 마세요. 미친 애들인가 봐요. 야, 여기 무슨 정신병원 같잖아. 너 왜 그래 도대체? 왜, 왜, 왜? 어? 자, 우리 여기 우리 아가씨들도 타느라고 수고하셨다고. 아, 요 가운데 안경 쓴 우리 아가씨. 아니, 딱 봐도 진짜 도서관만 다니게 생겼는데 이게 왜 이렇게 잘 타는 거야? 이거 혹시 연구한 건가 이거를? 아, 희한하게 잘 타네. 어? 옆에 원래 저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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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삼각김밥 머리한 이 아가씨처럼 이렇게 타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타는 게 맞는데. 어? 자, 우리 문 옆에 우리 이쑤시개 아가씨 만나놨어요. 밥 꼭 식사 챙겨 드세요. 아셨죠? 진짜 너 걸어다닐 때마다 삐그덕 삐그덕 소리 날 것 같아. 소리 날 것 같아 너. 아, 진짜 내가 얼굴이 안 보여서 내가 뭐라고 말은 못 하겠는데 저 아가씨 진짜 궁금한데 이거, 이거 숟가락 이거 들 수 있어? 숟가락? 아, 아 숟가락 못 들어? 설마 못 드는 거 아니지? 들 수 있지? 아, 그래. 좀 밥 좀 많이 먹어요. 이렇게 이쁜데 속상하잖아 쳐다보고 있으면. 야, 적어도 아무리 못해도 여기 우리 검정색 우리 슬라임 언니 정도는 돼줘야지. 어? 이게, 이게 대세지 이게. 어? 어? 뭐야, 너 옆구리에도 슬라임 있잖아? 어? <laughs> 아, 귀여워. 야, 진짜 내가 진짜 한 이십 년만 젊었어도 내가 너 꼬셨다 내가 진짜. 어? 슬라임에 반해서 내가. 어? 야, 잠깐만 기다려봐. 야, 도토리 여기 춤추고 있는데 얘 왜 이러지 갑자기? 야, 도토리, 너 왜 갑자기 이상한 춤추고 그래? 이게 요즘 너희, 너희 사이에 유행하는 춤이야 이게? 어? 이상한 걸 춤추네 얘. 자, 우리 마지막 우리 여기까지 이렇게 운행해드리고 이제 정리할게요. 자, 타시느라고 수고들 많이들 하셨고, 자, 문 열리는 거 확인하시고 반대쪽 나가시면 됩니다. 야, 와사비 좀 천천히 가. 아직 문 안 열렸잖아. 자, 수고들 했어요. 반대쪽입니다. 안녕히들 돌아가세요. 우리.